김대호 티비의 이천이십이 년 삼십삼 회 공인중개사 시험 공시법 및 세법 십오 번을 풉니다. 자, 십오 번은 등기법에 관련된 문제인데 아주 지엽적이고 아주 협소한 문제를 냈습니다. 자, 십오 번 문제는 좋은 문제가 아닙니다. 자, 이런 문제는 다시 나오진 않는데, 자, 이게 함정이 있기 때문에 이 함정을 우리가 공부한다는 차원에서 한번 정확히 짚고 넘어가면 됩니다. 이거 아주 안 좋은 문제입니다. 이건 수험생이 틀려라고 나오는 문제죠. 이런 거를 지식으로 물어보면 안 됩니다. 이건 출제자가 너무나 반성해야 할 문제입니다. 근데 어쩔 수 없죠. 출제자가 갑이니까 수험생은 이런 것도 풀어야 됩니다. 네, 이런 거 틀렸다 해서 너무 주눅들지 말고, 자, 큰 틀에서 등기법에 관련된 문제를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자, 십오 번 아주 지엽적이고 아주 조그만 분야에서 시험 문제를 낸 겁니다. 자, 이것은 아주 나쁜 습관이죠. 출제자가. 자, 십오 번. 전산 이기된 등기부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 전산 이기가 됐답니다. 그래서 자, 구-, 등기 중앙관리소 전자 데이터에서 이미 데이터베이스에 전산화가 돼 있다 이거죠. 자, 모두 자, 서울 서초구에 있는 등기 중앙관리소가 있습니다. 등기 중앙관리소의 전산화 데이터화가 이미 완비가 됐어요. 모든 등기가. 그래서 전산으로 이기된 등기부는 데이터베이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아주 큰 데이터, 아이티 데이터가 있죠. 전산 데이터. 그 전산 데이터에 이미 파일이 있는데 이 파일이 완전히 아주 방대한 양으로 이미 지하에 딱 들어있겠죠. 데이터 양이. 그 데이터를 어떻게 갖고 가겠습니까? 전산 이기된 등기부는 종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이미 데이터베이스에 있는 하나의 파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전산 이기된 등기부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거. 일 번. 이 전산화가 되는 등기 파일은 영구히 보존해야겠죠? 자, 등기부는 영구히 보존한다. 자, 전산 이기된 등기부를 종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데이터베이스화 돼 있는 파일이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파일은 당연히 영구히 보존해야죠. 자, 이 번. 등기부는 법관이 발부한 영장에 의해서 압수하는 경우에도 법관이 발부한 영장에 의해서는 대부분, 어, 대법원 규칙이 정하는 장소 밖으로 옮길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검찰청으로 옮길 수가 있겠죠. 수사하는 기관으로. 자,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등기부는 종이가 아닙니다. 종이라고 생각하니까 여기서 함정이죠. 여기서 말하는 등기는 전산 이기된 등기부, 곧 데이터베이스화 되어 있는 파일입니다. 파일. 자, 중앙 중앙 등기 중앙관리소에 등기 중앙관리소가 서초구에 있는데 등기 중앙관리소에 이미 아주 큰 평수의 데이터화 베이스가 되어 있습니다. 전국의 모든 등기부가. 그래서 데이터화 베이스 있는 등기부를 어떻게 법관이 발부한 영장에서 들고 갈 수가 있겠습니까? 데이터베이스를 옮긴다는 것은 생각할 수도 없습니다. 이미 중앙등기소에 이미 들어있는데. 그래서 등기부가 종이가 아니라는 것을 핵심 문제로 보시면 됩니다. 데이터베이스화 되어 있는 파일이라고, 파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데이터베이스가 되어 있는 이 파일인 등기부는 법관이 발부한 영장에 의해서도 압수에 의해서도 대법원 규칙으로 정하는 보관관리 장소 밖으로 중앙등기관리소 밖으로 옮길 수 없다로 가야 됩니다. 옮길 수 있다가 틀리죠? 그래서 정답은 이 번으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등기부를 종이로 기억하지 마시고 데이터베이스화 되어 있는 파리, 파일이라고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자, 등기부는 데이터베이스화 되어 있는 전산 파일은 등기중앙관리소 밖으로 천재지변 전시 상황일 때는 옮길 수가 있겠죠. 아, 전시 상황일 때는 데이터베이스를 트럭에 싣고 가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등기 중앙관리소 밖으로 천재지변이라든가 전시 상황에는 모를까, 그 외에 법관의 영장으로도 옮길 수 없다로 가야 됩니다. 법관의 영장으로 옮길 수 있다. 그게 틀린 문장이죠. 자, 이 등기부는 종이가 아니다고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종이가 아닌 데이터 파일이 아닌 첨부 서류가 있겠죠. 등기의 첨부 서류, 즉 부속 서류라고 말합니다. 신청서 등 부속 서류, 등기의 첨부 서류. 자, 이것은 법관의 영장으로 옮길 수 있습니다. 자, 매매면 매매 계약서, 임대차면 임대차 계약서, 각종 인감증명서 또는 거래증명서, 통장에 어떤 어, 대금이 지급했던 부동산 거래신고서 자료라든가 또는 부속서류, 매매 계약서 또는 인감증명서 이런 거 종이에 있는 첨부 서류는 당연히 법관의 영장으로 부속 서류는 영장으로 옮길 수가 있다. 하지만 등기부 자체는 전산화가 되어 있는 파일이기 때문에 파일은 함부로 옮길 수가 없다. 자, 천재지변 전시 상황 외에는 자, 등기부는 등기중앙관리소 밖으로 법관의 영장으로도 옮길 수 없고 신청서 등 부속 서류라는 단어가 나왔을 때는 법관의 영장으로 옮길 수 있습니다. 신청서 등 부속 서류 또는 첨부 서류는 법관의 영장으로 옮길 수가 있고 등기부는 법관의 영장으로도 옮길 수 없다. 아주 지엽적인 문제가 나왔죠. 네, 그래서 십오 번에 틀린 것은 이 번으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번은 등기부가 나왔죠. 첨부 서류가 아니라 부속 서류가 나왔으면 맞는 말인데 등기부가 주어로 나왔습니다. 자, 등기부는 종이가 아니라 자, 한, 하나의 전산화가 되는 전산 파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전산 파일은 법관이 발부한 영장에 의해서도 대법원 규칙이 정하는 보관 관리 장소 밖으로 옮길 수 없다. 오로지 천재지변과 전시 상황일 때만 옮길 수가 있다. 하지만 신청서 등 부속 서류, 즉 첨부 서류, 매매 계약서라든가 인감증명서라든가 또는 부동산 거래 신고 필증이라든가 이런 신청서 등 부속 서류는 법관의 영장으로 다른 곳으로 옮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등기부만큼은 법관의 영장으로도 다른 장소로 옮길 수 없다. 정답은 이 번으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삼 번 등기관이 등기를 마쳤을 때는 당연히 등기부 부본 자료를 작성해야 됩니다. 왜? 등기부가 파일이 손상될 수도 있으니까 등기부 부본 자료를 반드시 등기를 마쳤을 때는 등기관이 따로 부본 복사본을 작성해야 됩니다. 복사 파일을 만들어낸다고. 그래서 전산 데이터에 복사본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등기부 부본 자료를 작성해야 된다. 맞는 말이죠. 칠 번, 아니 사 번. 등기 원인을 증명하는 정보에 대해서는 이해관계에 있는 부분만 열람을 청구할 수 있는 거죠. 등기 원인을 증명하는 정보, 매매 계약서 이런 거죠. 등기 원인이 매매, 매매는 매매, 증여는 증여, 또는 자, 수용이면 수용, 판결이면 판결. 그래서 등기 원인이 있죠. 매매, 증여, 상속 이런 거. 자, 이런 것을 증명하는 정보에 대해서는 그 이해관계에 있는 부분만 열람을 청구하는 겁니다. 전부 다 보여줄 수는 없죠. 그 이해관계에 있는 부분만 열람을 청구한다. 왜? 인적정보 자료가 있으니까 함부로 공개가 안 됩니다. 그래서 정확한 신청서 양식에 의해서 신청하는 자에 한해서 이해관계에 있는 부분만 열람을 특별히 청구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면전에서 열람하게 해요. 등기 원인을 증명하는 정보를 등기소에 가서 보고 싶으면 면전에서, 등기관의 면전에서 열람케 합니다. 이해관계에 있는 부분만 열람을 청구할 수 있다. 맞는 말이죠. 오 번 등기관이 등기 기록의 전환을 위해 등기 기록에 등기된 사항을 새로운 등기 기록에 옮겨 기록한 때 이기가 됐다는 거죠. 전산 파일에 새로운 것으로 다시 기록을 옮겼답니다. 그러면 종전 등기 기록은 당연히 없애는 거죠. 폐쇄합니다. 중복으로 등기를 갖고 있으면 안 되겠죠. 그래서 등기관이 등기 기록의 전환을 위해 등기 기록에 등록된 사항을 새로운 등기 기록에 옮겨서 기록할 때 이기가 됐을 때 전산 파일로 새로운 곳에다가 기록했을 때는 종전의 등록 기록은 없애야 됩니다. 그럼 같이 갖고 있으면 중복될 수 있죠. 그래서 종전의 등기 기록은 당연히 폐쇄해야 한다. 맞는 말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전산 이기된 등기부, 전산 파일에 관련된 문제입니다. 전산 파일에 관련된 등기부는 법관의 영장에 의해서도 대법원 규칙으로 정하는 장소 밖으로 옮길 수 없다로 가야 된다. 옮길 수 있다가 틀린 말이죠. 그래서 십오 번 정답 이 번으로 갑니다. 자, 등기부를 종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전산 파일된 등기 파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주 무겁죠. 이것은 등기중앙관리소에 저장되어 있습니다. 등기중앙관리소 밖으로 천재지변이라든가 전시상 외에는 법관의 영장으로도 등기부는 옮길 수가 없다. 하지만 신청서 등 부속 서류, 매매계약서 이런 것을 첨부 서류라 그러는데 첨부 서류는 법관의 영장으로도 옮길 수 있다. 등기부는 영장으로도 옮길 수 없다. 그 등기부는 당연히 영구히 보존하는 거죠. 파일은. 그리고 등기관은 등기를 마쳤을 때 등기부 부본 자료를 따로 복사본을 만들어 놔야 된다. 그리고 등기 원인을 증명하는 정보, 매매계약서라든가 임대차 계약서라든가 또는 다른 원인, 상속에 관련되는 증거를, 정보를 열람하려고 하면은 그 이해관계에 있는 부분만 열람을 청구할 수 있다. 이해관계에 있는 부분만 열람을 청구할 수 있다. 그리고 등기관은 등기의 전환을 위해서 다른 등기 기록에 새로운 등기 기록을 옮겨서 기록할 때는 종전의 등기 기록을 폐쇄해야 한다. 다 맞는 말이죠. 자, 전산이기된 등기부는 종이가 아니라 전산 파일이라고 생각하고 이 전산 파일은 법관이 발부한 영장에 의해서도 등기중앙관리소 밖으로 함부로 옮길 수 없다. 부속서류, 첨부서류는 법관의 영장으로도 옮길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등기부는 어느 때 옮길 수 있냐? 천재지변 전시사항일 때만 옮길 수 있습니다. 자, 이상 십오 번의 정답은 이 번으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등기부는 법관의 영장에 의하는 경우에는 옮길 수 없다로 가야지 법관의 영장에 의하는 경우에도 옮길 수 있다. 그러면 틀렸죠. 십오 번 정답 이 번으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김대호 티비 부동산 경매 시사 강의에서 공지사항을 알려드립니다. 첫째, 공인중개사 시험 전과목 핵심 이론과 예상 적중 문제풀이를 수강하고자 하는 분은 개인 또는 그룹으로 특별 과외 신청을 할 수 있으며 공인중개사 고시학원에서의 특강 수업 신청도 가능하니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둘째, 경기도 용인시 신분당선 수지구청역 인근 용인직업전문교육원에서 경매 실무 및 권리분석 강의와 강제집행법 실무 강의를 진행하고 있으니 부동산에 관한 제반 법률을 수강하고자 하는 분은 용인직업전문교육원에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셋째, 서울 송파구 구 호선 석촌역 인근 송파 씨에스 평생교육원에서 주 삼 회 공인중개사 자격시험 전과목 이론과 문제풀이 강의 진행을 예정하고 있으니 공인중개사 자격증 취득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송파 씨에스 평생교육원에 문의하기 바랍니다. 넷째, 공인중개사 자격 취득에 관심이 있는 분은 전과목 핵심 이론 교재와 핵심 문제풀이 교재를 구입하면 반드시 시험에 합격할 수 있습니다. 전과목 핵심 이론 교재 구입과 문제풀이 교재 구입을 원하는 분은 김대호 원장에게 문자로 주문 신청하면 주소지로 배송해 드립니다. 이상 부동산 고시연구원 김대호 티비 김대호 원장입니다. 감사합니다.